가뭄이 너무 오랫동안 지속돼 가지고 할 수 없이 그 지하수를 펐습니다. 물이 이래 맑죠. 지하수 이 관으로 퍼갖고 받았는데요. <clears throat> 이 물은 먹어도 됩니다. 안반수거든요. 지하에서 끌어올린 거니까. 그런데 이게 센 물이죠, 센 물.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식물에게 바로 주면 얹힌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이거 햇볕에 조금 따뜻하게 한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줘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이제 센 물이라도 요런 걸 이제 타주면 차 같은 거를 이제 좀 부드러운 먹기 좋은 물로 변하겠죠. 그래 이게 퇴비차입니다. <clears throat> 진하죠. 아주 진합니다 이게. 그래 이게 100리터가 넘는데요. 이걸 부으면 이 농도가 좀 진하죠. 진해집니다 이게. 그래서 이게 좀 이거 한 개만, 이거 한 5리터쯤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한 150리터쯤 되거든요. 이게 1배럴은 안 되는 것 같고, 아무튼 요렇게 해가 주면 여기에 양분이 다 있죠. 이거 비료보다 훨씬 좋습니다. 이게 두 개를 넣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한 <clears throat> 15배에서 20배 정도 섞는 거죠. 이게 이제 잎에 줄 거니까, 우리가 그 식물도 뿌리로도 양분을 빨아들이지만 잎으로도 빨아들이죠. 그러니까 잎으로 한 40% 정도 양분을 빨아들입니다. 그럼 지금은 이제 그 땅에 줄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를 잎에 주면 우리 식물들은 잎이 막 벌어지잖아요. 그러면 왜 그런가 하면 비가 오면 잎에서 물을 받아 가지고 뿌리로 보낸단 말입니다.
그러니까 이제 잎에다가 주면 중간으로 몰려 가지고 뿌리로 가겠죠. 이제 그런 맥락이죠. 그래서 이걸 갖다가 <clears throat> 그냥 이렇게 줍니다. 이렇게 주면 이제 이파리를 따라 가지고 뿌리로 가겠죠. 그 집에서는 지금 물을 주지 말라고 물을 못 주게 하거든요. 물 주면 맛없다고. 그런데 지금 물 안 주고도 정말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지금 풍성해져 버렸죠. 처음에는 아주 헐렁했는데 지금은 상당히 풍성해졌습니다. 근데 지금 너무 오랫동안 비가 안 와가지고 할 수 없이 물을 주긴 줘야 되는데요. 그래서 이제 그 퇴비차를 섞어 가지고 물을 줍니다. 그러면 이제 퇴비차에는 그 뭐 감자도 들어갔고요. 소금도, 바닷물도 들어갔고, 그 다음에 광어 엑기스도 들어갔고, 랑베나이트도 들어갔고, 천매암도 들어갔고, 그죠? 그 다음에 완숙 퇴비가 들어갔죠. 그러니까 이 안에 <clears throat> 거의 완벽한 영양소가 다 있습니다. 그러니까 위에 잎에다가 주면 잎으로도 영양분을 빨아들이고, 또 잎에서 뿌리 쪽으로, 그죠? 다 모여 갖고 들어가겠죠. 위에다가 주면. 그래서 지금 안 말라 죽게 하기 위해서 지금 할 수 없이 조금 줘야 됩니다. 많이는 줄 수도 없고요. 힘들어 가지고 저렇게 지금 물조리개로 주는데, 여기는 지금 그 관수라든지 이런 게 설치가 안 됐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이렇게 주는 수밖에 없습니다.
너무 가물어요. 앞으로 비 소식도 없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줍니다. 이게 지금 며칠 사이에요. 또 엄청 지금 <clears throat> 이 속이 벌써 차고 있죠. 괜찮게 차겠습니다. 지금 10월 18일인데요. 11월 말까지 커야 되니까 이게 11월 달 정도 되면 한 보름 만에 바짝 커버리거든요. 알이 다 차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양분 공급만 잘해주면 알이 잘 차겠습니다. 여기는 그 저번에 봤듯이 다 죽은 거죠. 죽은 거고, 이거는 알이 많이 찼습니다. 지금. 지금 화려합니다. 지금. 유심히 볼 거는 뭐냐 하면 벌레가 안 먹었죠. 이게 농약, 비료 이런 거 안 치고 이렇게 벌레 안 먹기는 상당히 어려운데요. 정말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. 이거는 거의 지금 알이 거의 많이 찼어요. 지금 안에 알이 많이 찼죠. 이거는 금방 되겠습니다. 여기는 이쪽도 그렇고 알이 막 차고 있습니다. 벌써. 이건 일찍 빼도 되겠네요. 이건 늦게 심었는데 이거는 지금 상태가 좋습니다. 여기 벌레가 있습니다. 잡아야 되겠다. 지금 알이 잘 차고 있습니다. 지금 벌써 여기도 그렇고 지금 알 잘 차고 있죠. 무도 지금 보면 제법 컸습니다. 보세요. 보이나? 무도 크게 크겠습니다. 많이 많이 크고 있네요. 무를 저번에 며칠 전에 솎았죠. 솎으니까 더 잘 자라네요. 여기는 물을 좀 듬뿍 줘야겠습니다. 제법 무가 막 큽니다, 지금. 그래서 올해는 상당히 괜찮겠네요.
무가 무말랭이 많이 할 수 있겠네요. 여기도 무가 흙을 좀 덮어놨더니 무가 물이 지금 많이 부족합니다. 너무 가물어 가지고 요거 많이 컸네. 그렇죠. 배추가 좋아요. 벌레 이렇게 안 먹기 정말 어려운데요. 벌써 알이 찹니다. 이게 볼만 하겠네요, 나중에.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. 물도 지금 거의 안 먹고 이 가뭄에요. 이 살아났거든요. 살아남았거든요. 그래서 물 조금씩 이렇게 주면서, 비가 안 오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물 주지 마라 했는데 말라 죽으면 내만 손해잖아요. 그래서 여기는 좀 안 좋지만 저기는 상당히 지금 풍성합니다. 예쁘죠? 벌레도 안 먹고요. 벌레도 안 먹었습니다. 야, 이 환경이 그래서 그런가. 환경이 저렇거든요. 환경이 이래서 그런지 아니면은 이 할미꽃 뿌리 우리물이라든지 제가 한 처방이 잘 통한 건지 그거를 알 수가 없어요. 환경은 일단 여기는 최고죠, 최고. 심지어는 여기가요, 황사지도라는 게 있거든요. 그 황사지도에서도 벗어나 있어요. 딱 한반도의 배꼽 부분입니다, 여기가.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도에서 호랑이가 앉아 있다 보면 배꼽 부분에 해당된다는 거죠. 딱 배꼽 부분. 그러니까 이제 그 중부지방까지는 이렇게 황사가 지나가면서 일본 쪽으로 이렇게 가는데 여기는 황사지도에서 벗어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주 청정 지역이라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그런지, 근데 벌레가 달라들면 어마어마하게 달라들거든요. 무에도 그 진딧물이 조금 붙었습니다. 그런데 니모이라고 할미꽃 뿌리 우리물하고 치니까요, 또 죽어요. 죽어갖고 떨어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니모이라고 할미꽃 뿌리 우리물도 괜찮고 환경도 괜찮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물을 준 것처럼 이렇게 자란 이 가뭄에 자란 이유는 아침에 이슬이 많이 와요. 고도가 높아서 그런데 아침에 보면 비 온 것처럼 와 있습니다. 이슬이.
근데 그게 그 밑으로 막 이렇게 쓸려 들어가지는 않겠지만, 흙을 이제 땅을 적실 정도는 아니지만, 이거 잎에서 받아 갖고 이제 다 굴러 갖고 밑으로 뿌리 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는 모양입니다. 그래서 수분이 없어도 거기에서 수분을 섭취하는 모양이에요. 그런 측면이 좀 있는 것 같네요. 아무튼 지금부터 계속 이렇게 떠가지고 계속 물을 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더 이상 뭐 방치하면 안 되겠어요. 일기예보 보니까 비 소식도 아예 없습니다. 그래서 수시로 이렇게 줘야겠네요.